준수하세요. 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준수 에이입니다. 네, 오늘은 광고의 목적은 땡땡땡 땡땡땡을 통해 알 수 있다 라는 주제로 가져와 봤고요. 한 줄 요약을 보시면 광고의 목적은 마케팅 퍼널을 통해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내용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준수사항으로는 마케팅 퍼널을 꼭 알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광고주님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퍼널이 무슨 뜻일까요? 네, 정답은 깔때기입니다. 위에 사진도 보면 깔때기와 닮았죠? 이렇듯 마케팅 퍼널은 고객의 구매 결정 과정을 단계별로 이해하고 그에 따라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모델입니다. 오늘은 광고주가 마케팅 퍼널을 알아야 하는 이유 세 가지와 마케팅 퍼널 단계별 광고 세팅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번 준수사항은 해당 캠페인을 알기 쉽게 정리했으니 꼭 필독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마케팅 퍼널을 알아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타, 타겟팅 및 전략 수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케팅 퍼널을 이해하면 광고주는 각 단계에서 고객의 니즈에 맞춰 적절한 광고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수익률 최적화. 마케팅 퍼널을 통해 고객이 어떤 단계에 떠나, 떠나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단계에서의 이탈률을 줄이고 투자 수익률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고객 이해. 마케팅 퍼널을 통해 고객의 구매 결정 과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광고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케팅 퍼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주목 단계입니다. 주목 단계의 목적은 바로 브랜드를 알리는 단계입니다. 그렇기에 효율적 광고 및 대처 방안으로는 디에이 광고와 바이럴 마케팅이 있습니다. 먼저 디에이 광고의 장점을 보시면 다른 광고에 비해 저렴하다. 그리고 많은 대중에게 브랜드 노출이 가능하다. 또한 어떤 고객층이 유입되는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바이럴 마케팅의 장점으로는 블로그, 카페 등의 마케팅은 신뢰도를 상승시키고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통해 인지도 또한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흥미 단계입니다. 흥미 단계의 목적으로는 흥미 유발과 고객의 유입입니다. 효율적 광고 및 대처 방안으로는 디에이 광고, 바이럴 마케팅, 검색 광고, 그리고 상세 페이지 구축입니다. 검색 광고의 장점으로는 브랜드에 흥미를 느낀 고객들이 검색하여 유입이 되기 때문에 전환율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으로는 흥미 단계는 신규 고객이 유입하여 제품에 흥미를 갖기 때문에 홈페이지 및 상세 페이지를 통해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경쟁사의 제품과 비교를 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브랜드만의 차별성이 있다는 것을 강조해야 합니다. 네, 세 번째는 욕구 단계입니다. 욕구 단계의 목적으로는 고객이 구매 결정을 내리는 단계입니다. 그렇기에 효율적 광고 및 대처 방안으로는 바이럴 마케팅 그리고 키워드 광고입니다. 광고 규모의 확대라고 한 이유는 제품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 인지한 고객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품과 서비스의 특징 및 장점을 강조하는 광고를 선보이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구매 단계입니다. 구매 단계의 목적으로는 고객이 실제로 구매 결정을 내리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효율적 광고로는 바이럴 마케팅, 검색 광고, 결제 프로세스 간소화, 이벤트 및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간소화 작업이란 잠재 고객이 활성 고객으로 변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간소화된 결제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작업을 꼭 실시하셔야 됩니다. 이벤트 및 프로모션의 진행은 활성 고객이 구축되었다 하더라도 신규 고객 유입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성 고객에는 브랜드에 대한 로열티를 부여하고 상호작용을 이끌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마케팅 퍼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무 목적 없이 광고를 하는 것과 구체적인 목적을 갖고 광고하는 것은 다릅니다. 객관적인 브랜드 위치와 앞으로의 방향성을 잡고 싶은 대표님은 오늘의 준수사항을 준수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실속 있는 이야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엠피엠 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준수 마케터였습니다. 준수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